전유진. 이 이름만 들어도 아마 많은 이들이 뜨거운 심장을 느낄 것이다. 그녀의 트로트계에서의 입지, 그리고 그동안 보여주었던 다채로운 매력 덕분에 이제 그녀의 출연만으로도 예능계는 새로운 열풍을 예고한다. 바로 그 주인공이 내일 방송될 전염무 계획 2에서 대박을 터뜨릴 준비를 마쳤다. 5월 16일 금요일 밤 9시 10분 MBN에서 방송되는 이 프로그램에서 전유진은 우리가 그동안 상상할 수 없었던 새로운 모습들을 보여주며 큰 반향을 일으킬 것이다. 이번 방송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다. 전유진이라는 스타가 어떻게 예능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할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국민 트로트 여동생이 아니다. 그녀의 출연은 예능계에서 큰 지각 변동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다. 전유진, 그 이름만으로도 이미 예능을 점령한 것처럼 그녀가 전염무 계획 2에서 보여줄 모습들은 그야말로 예상을 뛰어넘는 강렬한 충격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전유진은 그동안 트로트 무대에서 우승을 거머쥐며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그저 무대 위의 트로트 가수로만 기억되지 않는다. 예능에서는 다른 면모를 그 어떤 예능인도 보여주지 못한 특별한 매력을 발산할 것이다. 바로 그 전유진만의 매력이 이번 방송을 통해 전 국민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친 것이다. MC 전현무와의 환상적인 케미, 그리고 손태진, 전유진, 진진남매와의 다채로운 케미스트리까지. 이 조합은 이미 예고편만으로도 큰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전염무 계획 2는 아재 맛집 정석이라는 타이틀 하에 다양한 이야기들이 얽히며 예측할 수 없는 전개를 펼칠 것이다. 전유진의 출연은 이제 먹방과 예능 케미를 뛰어넘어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다. 전유진이 먹방에서 보여줄 모습은 그야말로 충격적이다. 그녀가 전현무와 함께 맛집을 찾아 웃음과 감동을 안겨주는 장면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서 시청자들에게 끊임없는 웃음과 재미를 선사할 것이다. 그녀의 새로운 이미지, 먹방의 여왕으로서의 모습은 기존의 트로트 이미지와는 완전히 다른 매력을 발산한다. 그녀가 등장하는 장면마다 시청자들은 이게 진짜 전유진 맞아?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전유진의 예능 출연은 마치 신의 한 수처럼 그동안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활약하던 그녀를 예능 세계로 완벽하게 끌어들인다. 이 방송을 통해 그녀의 예능 감각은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향할 것이다. 그리고 그 과정을 목격한 팬들은 단언컨대 다시는 전유진이라는 이름을 평범하게 부를 수 없게 될 것이다. 그녀의 대반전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전유진의 목소리, 그 깊고 맑은 음색은 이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전설로 통한다.
이제 그녀는 그 목소리로 예능에서까지 카리스마를 발산할 준비가 되어 있다. MC 전현무는 그녀의 목소리를 평양냉면 육수에 비유하며 그 깊고 고급스러운 음색을 칭찬했다. 이러한 목소리로 전유진은 예능에서 그 누구보다 특별한 존재감을 발산할 것이다. 예능에서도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배경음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무기가 될 것이다. 전유진의 예능 출연은 이제 단순히 출연이 아니다. 그것은 바로 폭풍이다. 전유진이 보여줄 예능에서의 다양한 모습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충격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녀는 단순히 무대에서만 빛나는 존재가 아니다. 이제 그녀는 예능에서도 완벽하게 빛나는 스타로 변모할 것이다. 전염무 계획 2에서 전유진은 그야말로 예능을 초토화시킬 준비를 마쳤다. 그녀의 예능 출연은 단순히 웃음과 재미를 넘어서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 것이다. 전유진의 다채로운 매력은 이제 예능에서 빛을 발하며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 것이다. 이 모든 것은 단지 예고편에 불과하다. 진짜 전유진의 매력은 방송이 끝난 후 우리가 떠올리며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그 순간에 나타날 것이다. 5월 16일 그날을 놓치지 마라. 전유진이 펼칠 예능의 대폭발은 지금 시작된다. 또한 전유진, 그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쿵쿵 뛰고 온몸에 전율이 흐를 것이다. 전유진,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넘어 이제 전 세계에서 그 목소리와 존재감을 떨치고 있는 진정한 음악의 아이콘이다. 전유진의 음악적 역량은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서 그 자체로 예술적인 경지에 이르렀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신이 내려준 선물처럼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파고들어 그들의 감정을 깨우고 울리고 희망을 안겨준다. 그녀의 음악은 그 자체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전유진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다. 그녀가 부르는 곡 하나하나마다 수많은 감정과 이야기가 담겨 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힘이 있고 또 그 힘은 부드럽게 감싸 안는다. 예를 들어 그녀가 부르는 트로트 곡에서는 그 속에 담긴 슬픔이나 그리움, 그리고 사랑의 감정이 진하게 묻어나온다. 하지만 그녀의 노래를 듣는 이들은 단지 그 감정을 넘어서 전유진이 노래하는 순간의 세상과 연결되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시간을 뛰어넘어 듣는 이들이 과거와 현재, 미래를 모두 동시에 경험하게 만들어준다. 그렇다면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어떤 것일까? 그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때로는 힘들고 고된 순간들을 겪으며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왔다. 그녀가 처음 무대에 섰을 때는 아무도 그녀가 이렇게 큰 영향력을 발휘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다. 그러나 전유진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자신만의 고유한 색깔을 만들어 나갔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 장르를 넘어서서 자신만의 독특한 목소리로 음악의 판도를 바꾸려는 대단한 꿈을 품고 있었다. 그리고 그 꿈은 이제 하나씩 실현되고 있다. 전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여왕을 넘어서 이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을 준비를 마친 상태다. 그녀의 음악은 이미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까지 주목받고 있다. 그녀의 공연이 열리는 곳마다 관객들은 그저 노래를 듣는 것 이상의 경험을 한다. 전유진의 음악은 그저 귀로 듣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으로도 느껴지고 영혼으로도 받아들여진다. 그리고 그 음악을 통해 그녀는 단순히 대중들에게 위로를 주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그 음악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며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다. 전유진의 음악적 영향력은 이제 단지 한 가수의 영역을 넘어섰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그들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 그녀의 노래를 들은 사람들은 그녀의 음악에 의해 감동을 받으며 그 감동은 단순히 일시적인 감정이 아니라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깊은 여운을 남긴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세상의 어두운 곳에 빛을 비추고 희망을 잃고 방황하는 이들에게 길을 제시한다. 전유진이 부르는 노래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인생에 대한 철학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그 자체로 삶에 대한 열정과 사랑을 느끼게 해주며 듣는 이들에게 살아가야 할 이유를 심어준다. 하지만 전유진의 꿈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녀는 여전히 더 많은 것을 이루기 위해 더 큰 꿈을 꾸고 있다. 전유진은 단지 트로트 음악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그 음악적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변화를 맞이할 것이며 그녀는 음악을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 그녀의 꿈은 단순히 스타가 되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가 되기를 꿈꾸고 있다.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그 어떤 가수의 것보다도 화려하고 그리고 대단하다. 그녀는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그 노래 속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를 진심으로 전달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그녀는 그저 하나의 가수가 아니라 예술가이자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전유진이 앞으로 펼칠 미래는 그야말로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웅장하고 위대할 것이다. 그녀의 꿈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 꿈은 멀지 않은 미래의 현실이 되어 전 세계 사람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다.